안녕하세요, 김희재 김TV입니다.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, 오늘은 이거 뭐지? 게임이 잘 모르겠지만 자동차 달리는 게임인 것 같아요. 네. 오늘은 몇 개 올릴 거냐면요, 한 2개 정도, 두세 개 정도 올릴 겁니다, 오늘. 네. 이거 참 어려웠는데 이제는 안 어려워요. 네. 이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계속 죽고 있는데 이제는 계속 안 죽고 살아있어요. 아, 죽었네요. 네. 아, 죄송합니다. 광고가 떴습니다. 다시 한번 도전해볼게요.
근데 그 어저께 저기 그 금요일 날 호진이 봤나? 그래 금요일 날 호진이한테 발 괜찮냐고 좀 물어봤나?
아니, 깜빡했어.
아니야, 그래 깜빡깜빡 그런 걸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한 번씩 잊어보는데 니는 그냥 그 일상생활이다 깜빡하는 게.
네, 알겠습니다.
호진이 그냥 그 생각이 딱 나야 될 거야. 병원에 갔다 온 그 생각이. 응. 그러면 호진이한테 발 괜찮아? 이거 물어봐야지. 또 그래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도 해주고, 응? 마음을 풀어줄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.
이걸 여러분들 해보세요.
그 호진이를 괴롭혀갖고 다른 아이가 또 너를 괴롭혀갖고 너를 아프게 만들고, 응? 이게 다 그렇게 좋은 일 하면 좋은 일이 내한테 돌아오고 안 좋은 일 하면 안 좋게 돌아온다고 하나.
이걸, 아, 아깝네.
호진이가 니를 안 두들기면 다른 애가 니를 두들겨. 그렇게
2, 1, 53. 아, 아깝다. 차를 한번 응? 보도록 했는데,
할머니는 60평까지 살아도 아직 누구하고 싸움 한 번 안 해봤어, 할머니는. 어? 할머니가 거리 다니면서 누구랑 싸움 하더나?
아니,
싸움하는 것도 말하고 있었는데 할머니 싸움 한 번 안 해봤어.
드리프트가 제일 잘하네. 재민한테 보내야지. 게임 이름을 한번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
보내도록 할 거예요. 아, 죽어. 하, 왜 죽었냐? <clears throat> 이거 다음에 뭐 할 거지? 이거 3초면, 아니, 좀 길게 하게 되더라고요. 네. 한번 이거 듣고 나서 한번 말 없이 해보겠습니다. 지금 말고요. 지금은 잘하고 있으니까 이걸 제가 54예요. 신기록이. 네. 아, 죽었네요. 53이네요. 방금 나왔어요. 제가 한번 말 없이 해보겠습니다. 아, 죽었네요. 16에서. 제가 53 신기록 깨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53 신기록 가자! 뭐, 컴퓨터 보다가 죽을 뻔했죠? 조심해야 돼요. 되게 까다로워서. 오, 전통 연기가 막 이렇게 나거든요.
근데 오늘 비 온다 했나?
아니?
비 오는데.
아, 죽어버렸네요. 13. 아무 재밌었는데. 지금 잘하고 있는데, 요거는 5초 해서 끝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네. 다른 보통 사람들은 좀 길게 찍죠? 유튜브를. 네.
이거 운전면허증 딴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요. 약간 운전식인데요. 이거 초보자들은 아니고 고수면 신기록 넘겠죠? 그러면 오, 지금 현재 잘하고 있습니다. 오, 죽을 뻔했는데요. 아니, 사고 날 뻔했는데요. 안전하게 잘 통과했습니다. 예. 커브 더 살살 돌겠습니다. 살살, 살살. 확 돌지 말고요. 이렇게 해주시면 제일 편하게요. 제일 편하고요. 50, 이 광고 보겠습니다. 가만히 지켜보면 될게요. 21, 20, 이거는 광고 없어지는 거니까 14, 12, 11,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0 땡 했고요. 네, 다시 부활했습니다. 53 넘어보겠습니다. 오늘 신기록 깨는 날이에요. 거의 다 왔는데 길이 48밖에 못 났어요. 네, 아쉽죠. 딱 두 판만 하고요. 이게 한 판이에요. 이거 죽으면 이게 한 판이에요. 마지막으로 하면 되겠죠. 이제 왜 자주 올인하고요. 할 게 없으니까 이제 오! 죽을 뻔했죠? 제가? 네. 죽으면 한 판 했어요. 아직 두 판 남았거든요. 두 판이에요. 연기 나요, 잘못하면. 죽었네. 이제 마지막 한 판 남았어요.
아, 이건 너무, 동영상 너무 길면 안 되거든요. 금방 끝내겠습니다. 너무 길면 시청자 여러분, 오케이. 그럼 광고 끝나면 끝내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안녕! 댓글과 좋아요 꾹꾹.